혜빈 혜진 빠이빠이 해줘. 예, 애들 미니풀장, 예, 한국에서 저희 여동생이 그 조카들 저기 해주라고, 예, 보내준 건데, 어, 저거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에 저기 조립해 가지고, 예, 물까지 다 받아서 애들 뭐 자주 바닷가는 못 가니까 저거 만들어 줬거든요. 예, 그래도 재밌게 그 놀고 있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 저희 집 마당 한 가운데 망고나무 거기까지 지금 바닥 공구리 작업은 다 끝났고요. 예, 철근 엮어서, 예, 공구리 작업은 끝났고, 지금 제가 있는 자리하고 뒤에 현관까지, 예, 지금 거기만 남아 있어요. 예, 거기만 남아 있어 가지고 거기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시작할 거예요. 저기 오늘부터 어, 토요일까지 가게가 문을 안 열어요. 예, 철무점이죠. 철무점이, 예, 문을 안 열어서 어, 어, 모래하고, 모래하고, 어, 자갈하고, 예, 잡석이죠. 잡석하고, 어, 세멘, 예, 시멘트하고, 그게 가게가 문을 안 열어서 주문을 못 해요. 예, 지금. 그래서 오늘부터 토요일까지는 쉬고, 예, 일요일까지 쉬고, 어, 월요일부터 다시 이제, 어, 마당 공구리 작업은, 예, 월요일, 화요일 이틀만 하면, 예, 이틀만 하면 공사는 끝날 것 같고요. 예, 이제 외부, 이제 저희 집 외부 그 페인트 작업하고, 그 다음에 여 옆에 보시면 요 담벼락, 예, 담벼락도, 예, 공사 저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마감을 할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저희 집 건물 외부 그 페인트도, 어, 다 칠하, 예, 페인트 작업을 할 거고, 지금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예, 이제 마당 공구리를 쳐놓으니까, 예, 그나마, 예, 좀 이제 집다운 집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아이고 너무 심란해 가지고 재개했는데, 예, 이제 집다운 집이 돼가는 걸 보니까, 예, 마음도 편하고, 솔직히 제가 한국에서 고생한 것도 있지만 제가 어차피 필리핀에서 살 목적이니까, 예, 그렇게 이제 필리핀에서, 아니 한국에서 어, 예, 고생, 고생 아닌 고생을 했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도 마음은 편해요. 예, 애들하고, 애들하고 이제 같이 살, 살려고 이제 저기를 하니까, 예, 마음은 편하고, 예, 지금은 좋아요. 예, 지금은 이제 마음도 진짜 한국에서 이제 혼자 있을 때보다, 예, 어, 버려. 버려, 혜빈아. 음. 예, 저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옆에서 이제 이야기도, 애들은, 그러니까 큰 애도 큰 애지만 작은 애도 아빠가 밥 먹고 있으면 옆에서 그 뭐야, 물도 따라주고 저기 하고, 예, 작은 애가 많이 챙겨, 이제 아빠가 이제 그동안 떨어지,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많이 옆에서 챙겨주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고 보니까, 예, 가족의, 어떻게 보면 가족의 정이라고 할까요? 물론 내가 한국에, 아니, 제가 필리핀에 장사하면서도 솔직히 좀 힘들게 저기를 버텨왔거든요. 솔직히. 예. 예, 이제 가게를 안 하고 그동안 어떻게 보면 그동안 번 돈으로 제가 이렇게 필리핀에서 이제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집 마무리 이제 그것도 솔직히 아, 좀 겁나더라고요. 예. 손대기가 좀 겁이 나가지고 근데 지금은 한번 손댄 거 그냥 마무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지금 무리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동안 뭐 제가 한국에서 일하면서 이제 이게 뭐 번 돈은 얼마 안 되지만, 예, 뭐 애들 학교비 들어가고 뭐 간식비 들어가고 어, 뭐 저기 하는데, 그래도 이왕에 한 거 뭐 이렇게 조금 조금 하는 것보다 그냥 마당 작업이 됐든 외부 페인트 작업이 됐든 이왕에 손댄 거 그냥 풀로 마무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그 나머지 이제 위에 이제 그 위에 태양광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예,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제가 데이터를 와이파이 안 잡고 데이터로 해서 어, 애기 엄마 오면 데이터 이거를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예, 데이터 되면 다시, 아까 제가 방송을 못 했었는데 데이터를 하게 되면 그때 다시 이렇게 방송을, 예, 하겠습니다. 여러 형님, 누님, 동생님들 아까 방송이 그 원활하지 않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데이터 충전하고 애기 엄마 오면 데이터, 데이터를 충전하고 그때 다시, 예, 라이브 방송을, 예, 라이브 방송을 키겠습니다. 아무쪼록, 예, 우리 형님, 누님, 동생님들 아무쪼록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저기 하고, 예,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어, 아마, 어, 오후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예, 애기 엄마가 저기 갔는데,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후에 제가 오후 시간에, 예, 방송을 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Bakit peso? One daw, one twenty.